아, 드디어 디붕이 고대학습까지 마쳤다. 진짜 얘한테 들어간 골드가 얼마냐? 대강 악세값까지 합치면은 한 삼십? 사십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일오팔공 찍어가지고 이제 돌대가 상당히 많은데 오늘 한번 디붕이로 레이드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대망의 일리아칸인데, 일리아칸은 아직 워로드로도 반숙으로 많이 가거든요? 무공 트로피가 있긴 한데 아무튼 반숙입니다. 땅랩으로 일리아칸 가는 건 오랜만이라 가지고 왠지 아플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반스팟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궁금하구만. 과연 어느 정도 뜰까? 아, 여기서 가능하면 엠브이피 먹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름 이제 아! 그래도 나름 이제 하드에서는 엠브이피 많이 뜨고 그러는데. 그치. 넣어주고 나이스. 아, 헤드 돌아가는 꼬라지. 간다 다시 퍼펙트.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카운터 나이스. 빨리 딜러. 아, 왜 자꾸 백헤드 돌아가고 지랄. 야, 나 근데 지금 헤드가 하나도 안 맞는다. 나 고기로드는 그래도 헤드 잘 맞췄는데 얘가 확실히 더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 아무튼 클리어, 아무튼 클리어, 아무튼 클리어. 좋아요. 아, 근데 카본 사진은 제가 없네요. 땅랩이라서 그래요 이거는. 잠시만, 이거 뭐죠? 왜 이거 끝났는데도 지... 어, 뭐야 이거. 왜, 왜, 왜 이거 왜 죽어? 뭔데? 끝난 익사는 좀 이거 맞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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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어택은 이게 맞아. 간다, 지! 아, 내가 그냥 카운터 써줄걸. 퍼펙트 스윙 노리겠답시고. 야, 해충! 그게 잠시만, 나 해충! 어, 간다! 퍼펙트! 뜨, 윙! 피해주고. 이게 맞네? 오케이. 아, 이거 그거구나. 오바마가 좀 다르다? 원래 이때쯤 히든이나고 때문에 딱 이렇게 했었는데 여긴 좀 다르다? 나 반스파 오길 잘했다. 반스파라고 숙련파로 썼으면은 이거 어? 이 새끼 스포다 이랬을 텐데. 어우, 다행이다. 그래도 이번에 좀 사람들 많이 누웠는데 가족 사진 좀 떠들라나? 나름 숙련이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반스파 오길 잘한 것 같아. 내 자신을 안 한 거지. 워로드는 숙련일지라도 아직 지붕이는 모코코 그 자체에 불과하다. 역시 나야. 내 자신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아. 근데 이게 제가 땅랩이기도 하고 다른 분들이 스탯도 높고 어, 어쩔 수 없기는 해요. 근데 지붕이는 확실히 숙련도 좀 높여야겠다. 숙련도가 너무 낮아. 나 이거 숙련도가 진짜 낮다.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백 어택이 된다니까? 아니 뭐지? 분명히 지붕이가 차지는 더 빠른데 근데 계속 백 어택이 맞네. 뭐냐 이거? 어, 이거 봐봐. 이 꼬라지 봐봐. 아니 어떻게 지붕이가 더 어려, 어렵냐 헤드 맞추기가? 여기가 더 어려울 줄 알았는데. 나 그래도 이번에 지붕이 그래서 쉽게 맞거든. 근데 어렵네. 타입이 약간 좀 달라서 그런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지붕이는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하다. 얘가 헤드 어택이 약간 좀 아직 아직은 좀 많이 미숙해 얘가.
아야야야.